온 세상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십오, 에스겔 삼십오 장 한 장입니다. 삼십사 장이 끝나고 삼십오 장 한 장에 주어진 하나님 뜻을 찾고 적용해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생아 네 얼굴을, 얼굴이 얼골이네요. 얼골을 세일산에 향하여 쳐서, 쳐서 이거는 사실 쳐, 친다는 말은 없어요. 그냥 심판해라. 내 얼굴을 그냥 향하여 대항하여 그런 말입니다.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세일산아 볼지어다. 흰, 힌니 또는 힌네니 보아라. 내가 어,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어, 너로 하여금 황무하여 놀람이 이, 되게 할 것이요. 황무하게 하고 심판해서 놀라게 한다. 그런 뜻이죠. 예. 내가 내 성읍들을 폐괴하여, 폐괴케 하여, 어, 성읍을 폐괴케 한다요 말은 도시들 파괴더미 호르바 파괴더미로 둔다 이 말, 이 말입니다. 너로 하여금 황무케 에, 할지니 너는 반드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어, 내가 영원한 한을 품어, 이게 한을 품었다 이랬는데 오 절에 한은 한이라기보다는 어, 적대감이요. 에바, 적대감, enmity. 예, 요거는 이제 조금 정확한 뜻으로. 그래서 아무래도 뭐 이 당시에 그 한글에 대한, 예, 뭐 선교사들이 번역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한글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을 수도 있죠. 히브리어 자체는 뭐 유대인도 번역했으니까 잘했을 거고, 영원한 한이 아니고 그냥 적대감입니다. 적대감을 품어, 어, 이스라엘 자손의 환난 때에 곧 죄악 끝때에 검의 권능에 저희를 붙여, 붙였으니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 영생을 두고, 영생, 나의 삶을 두고 이 말입니다. 맹세하노니 내가 어, 피를 흘리기 위하여 너를 예비하여 피가 너를 어, 따르게 할 것이요 내가 어, 피 흘리기를 설혀하지 아니하였으니, 이 피 흘리기를 설혀하지 않았다. 어, 설혀하지 않았으니 이름으로 내가 어, 이름으로 피가 너를 따르리라. 설려하지 않았다. 칠 절 마지막에, 에, 육 절 마지막에, 에, 무슨 뜻이냐 하면, 어, 내가 너를 피해, 아, 설려하지 않았다. 이게 싫어하지 않았다, 미워하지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에, 여기 히브리어로는 미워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에요. 설려하지 않았다, 어, 싫어하지 않았다. 내가, 어, 내가 다 끊을 것이요, 심판할 것이요, 내가 그 살육 당한 자로 그 모든 산에 치우, 채우고 검에 살육을 당한 자로 내 모든 와 산꼭대기입니다. 골짜기와 시내에 엎드러지게 어, 할 것이요, 내가 반드시 너를 너로 하여금 영원히 황무케 하여 네 성읍들에 어, 다시 거하지 못하게 하리니 너는 반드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어, 내가 말하기를 이 두 나라와 이 두 땅은, 그 나라와 땅은 다 내게 돌아올 것이요 우리가 어, 반드시 얻으리라 하나, 뭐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이제 누가 하는 말입니까? 어, 그, 어, 세일산이 하는 말이죠. 우리한테 다 돌아온다. 그렇게 어, 우리 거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여호와께서 저기 계시도다. 거기 계시다. 저기 계시도다. 이러므로 어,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 영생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저희를 미워하여, 미워해서, 미워하여가 무워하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당시에 노와 질투를 베푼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국문할 때, 심판할 때에 너희 중에서 어, 나를 알게 하리니 어, 내가 이스라엘 산을 가라쳐 이르기를 저 산을 황무케 하여 우리에게 붙여 삼키게 하였다 하니 나 여호와가 네 모든 욕하는 어, 말을 들은 줄 들은 줄이 들은 줄 내가 알리로다. 너희가 나를 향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어, 대적하여 대적하여 말을 많이 한 것을 내가 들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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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노라. 예, 거의 뭐 발음되는 대로 적어서 이해는 다 됩니다. 들었노라. 예. 어, 주 여호와의 말씀이 온, 어, 온, 예, 주의 말씀이 온 하고 그 다음에 땅이 즐거워할 때, 온 땅이 즐거워할 때 내가 너를 황무케 할지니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기업이 어, 황무함을 인하여 내가 즐거워하는 것 같이 내가 네게 행하리니 세일산아 어, 내가 황무하되 곧 에돔 온 땅이 다 그러한즉 어, 무리가 반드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삼십오 장 자체가 어, 에서의 산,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세일산, 어, 에돔, 세일산 에돔 땅을 심판하는 것이다. 자, 왜 심판을 받았느냐? 제가 쓴 글을 좀 보면요. 결국은 어, 왜 심판을 받았느냐? 이게 본문에 나와 있죠. 굉장히 그 적대감, 예, 적대감. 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그 여기에 대한 어, 해석은 뭐 창세기에 나오는 에, 에서와 야곱에 대한 관계죠. 둘이 서로 가장 가까운 형제였지만 결국 어, 에서는 나중에 세일산이 되고 또 에돔이라는 족속이 되죠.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내용은 어디에 나타나냐 하면 오바댜서라는 책이 있어요. 성경 한 장밖에 없는 구약의 성경. 그게 신학적인 가장 가까운 나라이지만 가장 가까운 하나님의 백성에서 나왔던 한 민족이었지만 결국 적대감을 가지고 미워하는 날 때부터 그러한 굉장히 그냥 미워하는 적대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미워하고 그냥 괴롭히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결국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이 황무하게 한다. 황무함을 인하여 어, 그래 네가 내게 세일산과 결국 에돔의 땅이 다 에, 심판을 받아서 황무하게 된다. 이제 이게 오늘 본문입니다. 자, 오늘 이제 미움, 미움, 적대감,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이 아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교회에 대한 적대감, 어, 뭐 개독교하고 미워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은 에돔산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하는 족속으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 오늘날 이 미움, 막연한 미움과 반감, 이 정치적인 게 있죠. 예, 참 민감합니다. 저도 뭐 정치적인 거는 될 수 있으면 안 밝힙니다. 왜냐하면 안 합니다. 될 수 있으면. 근데 너무 참기 힘들면, 좀 지나치면 너무 편협하고 이런 것을 한 번씩 이야기하는데 거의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 정치적인 반감, 서로에 대한 미움, 똑같은 사람에 대해서 정반대로 해석하죠. 어, 뭐 어떤 사람들은 어, 소망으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예, 완전히 그냥 어, 뭐 지옥같이 생각하고 정반대로 한 사람에 대해서도 정반대로 해석하고 있죠. 어, 사건에 대해서도 정반대로 생각합니다. 에, 그야말로 어, 지금 그런 에, 어, 반감과 어, 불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어디에 대해서 그렇느냐, 정치적인 성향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어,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백성 교회, 하나님의 나라, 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이 에돔 어, 땅, 에, 그리고 세일산, 어, 그런 나라들은 결국 심판을 받는다. 이게 오늘 에스겔 삼십오 장입니다. 하나님 교회에 대한 반감을 가지 안 돼, 가져서는 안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어, 너무 진보적으로 안 가는 게 좋죠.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그 나라 굉장히 보수적으로 다시 예, 성경적으로 좀 돌아갔죠. 성은 두 개밖에 없다. male and female 이렇게 하면서 이제 완전히 끝나버리듯이 어, 너무 이렇게 좀 진보적으로 자유적으로 가면 결국 성경의 말씀을 어, 부정하게 되는 것으로 갑니다. 에, 뭐 성소수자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성경이 오래오래 이 세상에서 증거되기 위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받아지는 그런 어, 토양으로 가야 되는 게 맞죠. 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바, 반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세일산과 에, 특별히 어, 요 에돔, 에돔 땅은 하나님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러한 심판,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 대한 최후를 오늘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막연하게, 교회에 대해서 막연하게 미워하고 싫어하고 박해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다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